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잠깐 볼일이 있어서 밖에 나갔다 왔는데 어, 옷을 너무 두껍게 입어서 <laughs> 지금 굉장히 더워요. 어, 더워. 어, 오늘이 아니면 이번 주에는 바빠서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서 좀 바쁘지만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아, 힘들어. 어, 약간, 약간 혐오스러운데? 아까 점심에 김치볶음밥을 해먹었는데 급하게 나가느라 설거지를 못하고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얼른 하려고요. 너무 지저분해서 너무 보기가 싫어요. 지금 쓰레기 버리러 가고 있어요. 이거는 아까 점심에 친구가 저희 집에 오면서 사다 준 스타벅스 치즈케이크예요. 지금 마켓 오픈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요즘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거든요. 이걸 먹으면서 마켓 포스팅 작업을 미리미리 해놓으려고요. 요거는 제가 스타벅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클라우드 치즈케이크예요.
어, 예전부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파자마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얼마 전에 무인양품에서 파자마를 하나 더 샀는데 여자 거는 브이넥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저는 브이넥이 더 좋은데 여자 것도 브이넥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안녕. 그림자.
그냥 틱틱 들어서 좋아.
자리가 지금.
어, 아예 없어요?
어떻게 생각해? 어떡하지? 이 골목에 뭐가 되게 많을 것 같아.
뭐 먹고 싶은데 오늘?
나한테 뭐 물어보면 안 되는 거 알잖아.
맞아.
<laughs> 알, 알로이, 알로이 매그매그?
그치, 그치.
아, 쌀국수랑 튀김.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먹어볼까?
어, 뭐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아니요.
문 여기.
알로이 막막.
알로이 막막. 어, 맛있겠다.
너 팟타이 먹어봤어?
어, 나 팟타이 좋아해. 응. <laughs> 컨셉, 컨셉.
무슨 뜻이라고요?
<laughs> 알로이 막막 너무 맛있다는 뜻이에요. <laughs>
어색해지기 시작했어.
나도 어색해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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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흩날리는 걸 찍어야 되는데 너가 가면 흩날리지 않아.
왜 나만 가면 흩날리질 않는 거야?
카메라 왜, 나 이거 왜 설정하는데 카메라를 봐주세요. <laughs> 카메라를 봐야지. 우리 둘 다 정면. <laughs> 누가 봐도 어색해.
아니? 난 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게 걷고 있어. 망했어, 망했어. 지금 카페에 다시 왔어요. 과연, 과연 자리가 있을 것인가? 당황스럽다. 일단 가보자, 다시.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귀엽다. 지금 줄이 너무 길어서 포기하고 다른 카페로 가고 있어요. <laughs> 눈물.
또르륵.
귀여워. 케이크 뭐 먹지?
콘.
생크림 아예 생크림 케이크를 아예 안 만들어. 이런 걸 아예 안 만들어.
치즈.
치즈는 있어. 야, 너무 맛있는데?
그거 맛있지?
되게.